저희가 이번 회차부터 정말 색깔, 그전에는 이제 별을 그리거나 했었는데 다양한 색깔로 멀리건 핸디캡을 이렇게 적용하다 보니까 네.
맞아요, 맞아요. 약간 느려. 버퍼링이 어?
네.
어!
약간 느립니다.
<laughs> 약간 느려요.
리액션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.
<laughs>
너무 많아서 자꾸 옆에서 독하지 마시고.
아, 통은, 통은 안, 통은 안 하는데.
네.
어, 저,
아, 실제로 무슨 일을 하시나요?
아니, 아니, 저 그냥 프리랜서.
아, 이제 되게 성실하네요.
아, 그 얘기가 아니죠.
다른 많이 해요. 되게 일이, 일 잡이 많아요.
아, 잡이 아, 여러
네.
아, 다양한
가지.
아 이게 잠깐만 잠깐만.
일을 하시는 걸로.
이 실제 상황이에요. 지금 팔 번 아이언이 없어졌어요. <laughs>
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
팔 번 어딨어?
몰라요. 지금 팔 번 아이언 잃어버렸나?
네. 아니, 가져, 가져오신 거 맞으세요?
모르겠어요. 지금.
아, 그러면 이걸로 <laughs> 대체하셔도.
아,
그러니까 이걸로 치셔도.
네.
저희가 팔 번
못 들은 걸로 할게요.
아,
아이언 같은
근데 아니
죄송합니다.
스페셜 클럽.
진짜로 진짜로 왜 없어졌지?
어, 어제
어, 네.
제가 없어요.
라운딩 한 데다가 전화해서 <laughs>
그러니까요. 지금
아니, 실제로
몇, 몇 번 방에 있냐고.
실제 없어요.
그런
어,
실제 없어요.
경우들이
진짜 없어요?
네.
있잖아요? 있지 않아요?
저 처음이에요, 지금.
훔쳐가는 경우가?
뭐 어디다 놓고 왔을까?
훔쳐가는 게 아니라 어디 놓고 왔겠죠?
네.
그렇겠죠, 뭐.
<laughs> 설마 훔쳐갔으려나.
초반에, 초반에, 초반에 도박이 좀 있다.
아,
아, 도전자분 거?
보면 안 됩니다.
아유, 제가 약간 그 도벽이 있어서 <laughs> 조심하셔야 됩니다.
네.
예.
그래서 물 흐르듯이 저체를 권한 거구나.
아.
아, 딱딱 맞아 떨어지는데?
아, 나 갑자기 배 아파. 나 집에
네.
딱딱 맞아 떨어지는데?
가야 될 것 같아. <laughs>
어디 또 중고나라에 보면 이제 갑자기 아이디 김혜연으로.
아, 팔 번만요?
어, 팔 번 아이언 팝니다.
골기, 골기 팔 번.
십만 원. 애놀 가능.
십만 원.
아니, 이거 진짜 우리
<laughs> 연락 기웃기웃.
현금 박치기 말고.
스스로 핸디캡 지금 적용이에요. 아,
가겠습니다.
자!
오.
음, 아, 좋아요.
아, 나이스. 팔 번이 없는데도 컨트롤을 잘 해서, 예,
네. 지금 머릿속에는 팔 번 아이언이 어디
어디
예.
있을까라는
갔을까?
지, 지도를.
생각으로.
아, 실제 사건입니다, 지금.
<laughs>
제가 팔 번을 보신다면 연락 주세요.
네. 자, 여러분, 김혜리 프로의 팔 번 아이언을 찾습니다.
밑으로. 어.
애타게 찾습니다.
네.
전화 주세요.
어, 갑자기 전화번호 막 까고.
아,
네.
<laughs>
어, 진짜.
오.
예, 팔.
다음 도전자분이
어, 집 나간 팔 번을 찾습니다.
프로님 샷을 보고 따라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네.
그러면 칠 번 아이언으로 컨트롤 하셔야 됩니다.
그럼 일단은 머릿속에 팔 번 아이언이 어디 갔나 생각을
예.
같이 생각해
하시면서.
예,
주시면서
네.
알겠습니다.
그냥 하나 주세요, 팔 번.
찾습니다.
<laughs>
어, 고!
아,
어, 좋아요. 네. 폼이 이제 고자고.
두세 게임씩 치시나요?
자, 갑니다.
아,
저기 그 스
스캔, 스캔,
쓰게!
성의를.
스캔.
아니 스캠도 중요한데 빨리 잘 치셔야 스캠이 되죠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예?
약간 이렇게 중간에 치시면서 공약도 걸어주세요.
네,
네, 못 넣었을 경우에는 뭐 댄스를 주겠다. 네.
알겠습니다.
프로님, 프로님 공약을 걸어주세요.
대답을 확실하게 항상. 자, 공약!
프로님.
저는 어, 아, 팔 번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. <laughs> 어, 진짜 어디 갔지?
지금 머릿속에 팔, 네.
내 팔 번?
네, 피, 피디님 그래픽으로 여기 팔 계속 이렇게 그려주세요.
<laughs> 내 팔 번, 내 팔 번, 내 팔 번.
아, 진짜 웃겨.
오,
오, 팔 번, 팔 번.
역시 딴 생각을 하면서
어!
아, 집중도
쳐야.
야오!
예.
봐.
아, 나이스
와,
아, 팔 번.
샷. 팔
와.
네.
번이 예, 한 역할 했네요.
아,
자, 우리 도전자분.
희한하네.
이거 똑바로죠?
네.
네, 거의 없습니다.
똥똥입니다.
그쵸, 똑바로죠.
자, 이거 넣을 자신 있으신가요?
제가 똑바로를 잘 못 넣어갖고요.
아, 그럼
제가 넣으면 친구가 와서 춤을 출 거예요.
아!
이야, 좋다!
팬더춤, 팬더춤!
못 넣을 경우에는 그럼 본인이 주시는 걸로.
어, 너무 재밌겠다.
엠씨님이 낫지 않을까요?
넣을 경우에 주시고.
꼭, 꼭 넣어야겠네요.
벌, 벌칙인가요, 공약인가요?
꼭, 꼭 넣어야겠네요.
넣어주세요.
그죠? 친구 춤 보고 싶죠? 네, 꼭
네.
두 분 다 보고 싶습니다.
넣겠습니다.
<laughs>
네.
<laughs>
자, 자, 어, 어, 빠바바.
어, 어, 좋아요.
더, 하나, 둘, 셋.
어, 짧고 굵게.
짧고 굵게.
짧고 굵게.